반갑습니다. 쏘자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하이퍼카의 최고 인기 많은 모델이죠. 페라리의 라페라리입니다. 이 모델은 앞전에 이천십사 년도에, 이천십삼 년도에 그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컨버터블인데 그 컨버터블 말고 위에 이렇게 컨버터블이 아닌 모델이 있지 않습니까? 그 모델이 이천십삼 년도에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가 됐는데 이번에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이게 아, 아페르타라는 모델입니다. 아페르타가 무슨 뜻이냐면 그 이탈리아어로 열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보통 보면 페라리의 그 오픈카는 대부분 아페르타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 모델이 페라리 칠십 주년을 기념해서 아페르타라는 라페라리 모델로 이렇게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물론 출시된 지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한 이 년 정도 되었죠. 이 모델은 앞전에 라페라리는 그냥 쿠페형 라페라리는 사백구십구 대 생산이 되었고, 이 모델은 이백십 대가 생산되었다고 합니다. 그만큼 이제 그 가격도 많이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죠. 아무래도 생산 대수가 앞전보다는 작으니까요. 일단은 이 라페라리의 그 뜻이 앞에 라라는 뜻이 그 이탈리아어로 그 그냥 영어로는 the랍니다. The, the 페라리라는 뜻이죠. 일종의. 근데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? 페라리 the 페라리? 이러면 좀 이상하네요. 그냥 뭐 제가 볼 때는 그냥, 그냥 페라리? 나는 페라리다? 뭐 이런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. 하, 정말 멋지죠. 정말 우리나라 공도에서도 이런 차가 굴러다니는 날이 왔으면 빨리 좋겠습니다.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게 몇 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주차장이라든지 이렇게 관상용으로 집에 두시기만 하고 계신가 봐요. 좀 이렇게 거리에도 공도에도 좀 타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한번 자, 부분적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.